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올데이 큐티 배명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성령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기도하는 사도들에 대한 묵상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했을까요? 공회로부터 풀려난 사도들은 가장 먼저 동료들에게 달려갔습니다. 여기서 동료는 단지 친한 사람이 아니라 같은 믿음으로 같은 복음을 위해 함께 고난을 받는 성령의 공동체를 가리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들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공회의 위협에 대한 그들의 반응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세상이 자기 목소리로 늘 소란스럽고 위협적일지라도 모든 주권은 창조주이자 대주재이신 하나님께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는 힘들고 두려울수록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성령의 공동체가 한 마음으로 드린 기도는 단순한 감정의 토로가 아니라 말씀을 근거로 한 해석과 고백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대적하고 자신들을 위협하는 자들도 하나님이 예정하신 섭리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처럼 사건을 성경으로 해석하며 고백하는 것이 바로 묵상입니다. 더 나아가 대주재이신 하나님이 모든 사건을 통해 이루시려는 구원의 뜻을 깨닫고 감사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오늘도 내 모든 상황을 굽어보시는 주님을 의지할 때 담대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동료들이 함께 드린 기도는 표적과 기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마지막 간구로 이어집니다. 삼십 절입니다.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단순히 기적을 보여달라는 요구가 아니라 고난과 위협 속에서도 복음이 능력 있게 전파되기를 바라는 사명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모인 곳이 진동하고 무리가 성령 충만하여 담대히 말씀을 전하게 하심으로 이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이처럼 성령의 기도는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기보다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을 위한 담대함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걱정과 두려움이 생길 때 어떻게 합니까? 두 번째, 요즘 내 기도 제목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원포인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를 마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하는 것은 내가 입술로는 그렇게 기도하지만 내 중심은 그렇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이면 충분하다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의 비밀스러운 뜻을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담대함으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믿음의 공동체들과 함께 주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게 주신 상황과 환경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 간절히 기도하며 담대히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 말씀을 적용한 한 성도님의 큐티인 묵상 간증입니다. 저의 유년 시절의 부모님은 아버지의 외도와 사업 부도로 별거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어머니에게 지적과 정죄를 많이 하셨고 어머니는 그런 아버지를 원망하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수치스러운 가정 환경을 누가 알까봐 두려워하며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살았습니다. 그러다 기독교 고등학교에 입학한 저는 부흥회 참석을 계기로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부끄러운 환경에서 벗어나는 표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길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결혼 후 아버지와 똑같은 저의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직장에서 스트레스가 쌓이면 아내와 자녀들의 언행을 못마땅하게 여기며 지적하고 정죄한 것입니다. 이천칠 년에 중동 지역 선교단 피랍 사건이 일어나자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듯 그들에 대한 비난 여론이 일었습니다. 이에 저도 동조하며 설교 말씀을 일일이 지적하고 예배를 소홀히 했습니다. 주님은 그런 저에게 진동하며 무너질 수밖에 없는 사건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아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찾아온 것입니다. 저는 자기 연민에 빠져 하나님께 왜 하필 나를 이런 고통과 무너짐의 광야로 내모시나요? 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그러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의 아내를 만나 큐티하는 공동체로 인도되었습니다. 그리고 인내의 시간을 통과한 뒤 재혼했습니다. 이후 하나님은 사별의 사건으로 말씀으로 해석해 주시고 저의 죄를 보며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여전히 정죄의 칼과 창을 내려놓지 못하는 죄인이지만 불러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며 지체들을 섬기겠습니다. 적용하기. 매주 교회 소그룹 모임에서 한 주간 남을 지적하고 정죄한 일을 나누겠습니다. 아내의 말에 토달지 않고 제 이름처럼 최고로 호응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큐티와 신앙생활에 도움을 받기 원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거나 유튜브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공삼일 사팔이 팔공사칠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